떨어졌음. 하다가.
그래요?
그의 취향을, 그의 취향을 존중하는 사람이 있다.
칠십 렙이네요. 여기
뭐가요?
일단 렙 얼마 안 돼요.
아, 족같은 맵이네, 아주.
어, 어, 각하 전용기다.
나도 얼마 안 했음.
아, 잘 족같은데, 이거.
점령전이네.
각, 각하.
각하 전용기. <laughs>
어,
글라즈마니.
퓨즈 할까?
살아남을 수 있다.
퓨즈 연막 있어요. 연막 드세요.
아, 아니다, 저 슬래지 할래. 슬래지로.
수류탄, 수류탄, 슬래치, 수류탄.
나 슬래지, 슬래지로, 슬래지가 제일 재밌어, 솔직히.
<laughs> 아까 그 <laughs> 머리 두 명 찍은 거?
아, 씨. 그때 나 둘, 둘 다 그렇게 죽일 줄 몰랐는데.
야, 뉴비가 벌써부터 머리 짚고 댕겨요?
아, 저분은 뉴비 아님.
아, 그럼?
저분도 칠십 렙임.
어, 그렇네.
아, 솔직히 슬래지 해머로 죽이는 거 너무 재밌어. 아, 막 원래 섬광 뿌린 다음에 해머 찍고 그랬는데.
저분 빼고 세 명이 다 뉴비.
아하.
저도 뉴비인데요.
저도 뉴비인데 네 명으로 해주시죠.
네?
다섯, 다섯 명을 해주지.
와, 한 명, no no, 한 명은 희생해야.
칠십 렙이 어떻게 되는 거지?
칠십일도 뉴비. 몇 판 안 했어요, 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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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섯 명이 모이면 한 명은 쓰레기가 있다고.
아, 많, 아닌데.
야, 이 쓰레기야.
<laughs> 극딜? 갑자기?
야, 이 쓰레기야!
다섯 명이 모이면 한 명은 고인물이다.
맞아?
아, 저, 개똥똥 새끼.
어떻게 효섭님 컴보다 안 좋을 수가 있지?
에스에스디.
아, 에스에스디 달아라.
맞아.
<laughs>
아, 나, 나 저장은 에이치디디 하는데.
저게 에스에스디 문제가 아닌데.
어, 그냥 회선 문제예요. 짱깨들. 아, 여기다가 이제 마우저, 마우저 등록하면은 애들 개 출발한다는 거.
You need to locate the biohazard container.
카카, 어디 계십니까?
카카.
각하. 각하 이 층에 계십니까?
이 층 맞네요.
돌격 앞으로!
카카, 당신만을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돌격 앞으로! 돌격 앞으로!
프로스트,
돌격 앞으로!
아니, 이 맵이 인질전이 한 번도 안 걸리네, 근데.
뮤트 있다.
뮤트, 나의,
아니, 나,
아.
아, 내 드론.
어, 뭐야, 나 왜 캐릭터가 보여?
아, 내 드론.
<laughs>
뭐야, 나 왜 캐릭터가 뭐야? 딴 사람 드론이 안 보이고?
Ten seconds before insertion.
모르겠다. 비행, 비행기 날개 타러 가야겠다.
Insertion in five seconds.
들켰다. <laughs>
Location of biohazard container unknown.
그래.
Clear to engage.
아!
누가 사자가 떴어.
뭐야.
범죄야, 범죄. 코난 출동.
살인, 살인 사건이다.
코난 출동!
코난 출동.
일단 한 명 더 죽어라.
에? 아니. 일단 비행기 타러, 비행기 날개 타러 갑니다, 저는.
오케이. 슬래치요, 다 뚫어버려라.
You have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
어? 뭐야, 비그라님이요?
Proceed to its location.
이거 뚫리나? 안 뚫리네.
저쪽 앞에 마에스트로 cam 있는데 수류탄으로 부숴줘요.
<laughs>
프로스트 컷.
어이구.
어, 카메라, 카메라! 죽였다.
잡았네.
<laughs> 뭐야.
뭐야, 더 있는데요?
<laughs>
깜짝 놀랬잖아요.
여기, 여기, 여기 마에, 마에 그거. 악의 눈.
어디?
여기.
아, sorry. I'm sorry. 소리, 소리. 마음의 소리.
Stop securing the container.
이거 죽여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수술시켜드릴까요?
Hostile activity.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아니요.
내 쓰레기 진짜 이거.
어, 뭐야. 어, 한 명 위에 있어.
개새끼.
마에, 마에 위에 있어. 이 층에.
개새끼.
Secure the room. Protect the bio container.
마에 위층에 있어, 위층.
뭐야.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오케이. 데이님 복수해드렸습니다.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나,
아.
심장박동기 발동!
진짜 바꾸니까 이게? 굉장하잖아.
<laughs>
<laughs>
아, 아이큐 내가 해킹, 해킹하려는 거 점수 빼갔음.
아니, 나 근데, <laughs> 나 총알 한 발 쏘고 끝났어, 게임.
아니, 뭐 밑에 신호 잡히길래 뭐 부셨는데 그거 부시는 거 아니에요?
부시는 거 아니에요.
단 한 발.
<laughs>
아,
오케이, 카메라 해킹하는 거.
카메라 해킹하는 거임.
네.
아니, 뉴비라 아무것도 몰라요.
이거 비질, 비질 특능 키고 다니면은 걔한테 셀프로 강내줘요, 아이큐한테.
<laughs> 하드 카운터.
아, 근데 아이큐 그거 하향당한다는데, 범위.
이십에서 십오 미터로 수류탄이 데인지레로.
이십에서 십오, 십오 미터로.
어떤 거요? 감지하는 거요?
네, 감지하는 거요.
음흠.
뭐 상관없긴 한데 감지하는 건.
아니에요. 그거 발키리 캠 같은 거 이제 못 찾죠. 멀리 던지면.
아, 발키리 한 번도 안 찍어봐서 모르겠어요.
막 프로, 막 프로리그에서 하도 핑률, 핑률 높다고 하향한 거라는데.
Barricade the room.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어,
놈이네.
높을만 하죠, 근데.
이론상, 이론상 최강 캐리.
피자다!
님들이 다 맞겠네.
이론상, 이론상 최강 캐리.
Op four drone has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
아, 테니, 멈춰줘요. 멈춰줘요. 멈춰줘요.
간다!
<laughs>
야,
드론을 부셔라. 아이고.
Ten seconds.
방금 머리 날라갈 뻔했다.
Five seconds left.
자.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at all costs.
응? 이건가? 이거 아닌데.
위에다 설치, 위에다, 위에다.
또,
좀 더 위에다. 아, 네. 일어서서. 됐음, 됐음.
우리 분명 일로 오고.
말해주세요. 아무도 안 보여요.
여기 앞에다가도 해줘요.
어이씨, 잠깐만.
뭐 이거 후방 왼쪽만 부셔야 돼?
카메라, 카메라 다, 카메라 다 깨졌어요.
뭐?
트위치 있나 보네.
이거 다 부셔?
카메라 두 개 빼고 다 깨졌어요.
후방? 여기?
어, 어, 삼 층에서 소리 나는 것 같은데.
밖에, 밖에. 비행기. 날개.
아, 날개. 날개 카운터 치러 가드릴까?
글라즈인가?
글라즈 있는 것 같은데?
글라즈겠죠.
어, 후방 쏜 거.
어.
클라즈 맞네.
연락 쏜다.
적석임 개꿀.
잡았어요.
와우.
와, 글라즈 카운터를 친다고? 고수.
우린 자유야.
우리 일어설 수 있지?
하하. 즐겁다.
글라즈 저렇게 뻔하게 있으면 이렇게 바로 뒤져요.
<laughs>
어, 드론 맞지? 어, 트위치 드론 하나 부숨?
아, 오케이.
아, 이거, 이거 어디서 올지 모르겠.
벽광을 안 했네. 아무데나 하자.
앞에 사운드?
거기 하지 마요! 하지 마! <laughs>
와, 누가 걸어 걸어 밟았어.
멈췄음.
거기는 부시는 거예요, 원래. 이야, 우리
와, 내가 양념한 거 다 먹냐? 나쁜 놈.
저기 뒤에 하나 있네.
Op four, last
이야,
뭐야, 다 먹는데.
operator standing.
개 잘하는데?
라스트 오퍼다.
야, 나 눈뽕 당했어.
Friendlies victorious.
와, 뭐야?
내가 양념했더니 다 먹었어.
Hostiles eliminated.
야!
<laughs>
님 newbie 맞음? 이 사람 newbie 맞음?
아, 뚜비입니다.
저, 개구라치는 것 같은데.
내가, 내가 양념했는데 다 먹었어.
짭짭짭짭짭짭짭짭.
<laughs> 와, 그걸 다 호로록 먹어버리네.
어, 잠깐만.
아니, 양념쳐도 나 뚝배기만 맞췄다고요.
코코팝님, 혹시 스팀 저랑 친추돼 있지 않으심?
네? 뭐, 아닌 것 같아.
아닌가? I love 팬티라고 스팀 닉네임.
<laughs> I love pen.
<laughs> 아닌데?
아니에요.
아니, 아니시구나.
<laughs>
아유, 어쩐지 그 저 왠지 그게 좋다고 하더만 연관성이 있었네.
I love.
<laughs>
아, 뭐야, 부계정이었어? 지금까지 한 게? 이 자식.
<laughs> 음, 어디서 많이 본 건가 했더니 음,
음.
아, 해머로 두 명만 뚝배기 깨고 싶다.
<laughs> 그놈의 뚝배기.
아, 재밌어, 솔직히 이거. 아까 전에 한 명밖에 못 깼어.
Locate the biohazard container.
아, 근데 님들 너무 잘하는데요?
아까
보였다 보였어.
눈뽕 당했을 때 죽을 뻔했어. 저 못합니다.
저 삼 층 봄.
이 층임.
오케이.
마에 있다. 오, 살려주세요.
아, 이거 완승하면 한 판 더, 해, 한 판 더 하죠.
아.
완승하면.
완전히 가능한가?
저런 거 하면 꼭
에코 있는 건.
Well done.
flag 서더라. <laughs> 저런 거 하면.
Biohazard container located.
그가 flag를 세웠다. 그를 조져라.
카베 있다. 어, 일단, 일단
오호.
Insertion in ten seconds.
카베, 카베부터, 카베부터 뒤진다, 일단.
너 왜 비행기 밖에 있냐?
Insertion in five seconds.
오호.
펄스 있네.
펄스랑. 뭐야, 이건?
어?
뭐야?
이게 탈 수 있네?
<laughs>
The biohazard container
뭐야? 어,
<laughs>
located.
뭐야? 저게
뭐하나?
왜 들어?
<laughs> 뭐야?
그는 고인물이 맞다. <laughs> 그는
보였다.
처음 깨달았다.
저기 사람 있어? <laughs>
와,
밴딧 있음 밴딧.
아까 펄스 있는 거 아니야?
삼 펄스.
누가 저런 거 지켜야 돼요.
여기 있어.
분명 빡빡이 봤으니 펄스.
전화 필요하면 얘기해요. 걸어줄게요.
거기 뭐 있어요?
예, 한 명 있어.
밴딧이네. 전화 걸어줄까요?
예, 전화, 전화.
어, 하는 거 같아요?
걸어줄게요. 어려운 것도 아니고.
오른쪽 확인 못했어요, 테니.
예.
아, 여기 있었다, 있는 거. 아까 여기 하나 있다 하지 않았어요? 제가 있는 거?
두 명. 한명 자르고.
아 뭐야, 한 명 더 있었네. 아 뭐야, 뒤에 있는 얘가 죽었던 거야? 밴딧 똥피.
Fuck you!
나이스.
삼 층, 삼 층에 밴딧 똥피. 네, 그쪽. 삼 층, 삼 층에 밴딧 있어. 걔 한 대임. 핥으면 죽어요. 핥으면 죽어.
내가 핥아주지.
Op four last stop standing.
Fuck you!
많이 남았다. 모두 돌격해.
Hostile activity. Neutralize the threat.
아! 아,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만, 한 대만! 아니, <laughs>
우리
<laughs> 야, 완,
Op four eliminated.
개 잘하는데?
완승했네.
Friendly mission successful.
개 잘하는데? 님들 왜 이렇게 잘해요?
아니, 일 등을 뺏겼어.
뭐야, 다리
<laughs> 발, 발,
아 뭐야, 사람이었어?
상대 발이 보인다네.
얘 발
<laughs>
아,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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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요염하네.
꼬고 있는 거 봐, 얘. <laughs> 위험하게 발 꼬고 있네.
좀 요염.
아, 에스엠지로 쓸 걸, 그냥.
아 님들 너무 잘하는데요, 근데?
아니에요. 못합니다.
아니에요.
진짜 존나 잘하.